내가 오늘 잡은 것 중에 얘를 너무 잘 잡았다. 보이나. 나도 본 줄 알아. 안 보이나? 와, 이건 진짜 좀 징하다. 이거 숨어있는 거. 석티비 하위. 등수내기 그거 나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냥 같이 돌리면 되는 건가? 아, 석티비 너무 센데.
아, 왜 그러세요?
그래? 해! 하자. 덤벼.
아, 덤벼. 아이고, 걸보 형님 안녕하십니까?
하위 하위 하위.
나 일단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무조건 한 판 하는 거고, 에란겔, 미라마, 사녹 3개 중에 사다리 타서 맵을 정하고 킬에 상관없고 그냥 등수가 2명 중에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응. 음. 오케이.
1, 2, 3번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됩니다.
지금 이거 이겼어요. 몇 승 몇 패예요?
저는 현재 1승 2패 중입니다.
<laughs>
그 디스코드는 둘이서 이야기하면서 해도 되고 다 끄고 해도 상관없어.
디코 키고 하죠. 키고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.
오케이, 네, 키고 합시다. 자, 1, 2, 3번 중에 고르시지요.
아, 산호 골랐으면 좋겠다. 저 2번이요.
아이고야, 에란겔이네. 아이고.
아, 3번 고를 거.
아, 이긴 사람한테만 500개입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아이고, 회장님 1000개시라고요? 총 1500개입니다.
헉, 왜 이렇게 갑자기 커졌어요? 확인.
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아이고, 하필 에란겔이네. 아이고야.
그니까 에란겔.
아이고, 저도 싸움 가고 싶었었는데 참, 네, 이게 참.
나 방금 판에 1등 했는데 에란겔.
아.
오케이.
네, 보통 이제 1등 한번 하면은 이제 또 1등 치킨 먹기가 또 쉽지가 않죠?
그건 맞죠.
예.
석티비님 어디 갈 거예요?
저는 밀배요.
오케이.
어디 가세요, 골보씨?
그 자키요, 자키.
아, 자키. 저 지금 총 먹었는데 바로 자키로 갑니다. 그러면.
오케이.
예.
저보셔도 괜찮아요.
네네네네네, 알겠습니다. <coughs> 템 잘 나오세요?
저 이제 풀 파밍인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자키에서 벌써 풀파잉이시라고요?
<laughs> 아, 완전 풀 파밍.
자키가 아니신 것 같은데.
아, 공장 2개 털었더니 끝났네, 끝났네.
자키의 공장 하나밖에 없는데요?
2개인데요?
아, 안 낚이시네. 자, 킬 로그 보세요. 킬 로그 보이셨나요?
뭐야, 오, 뭐야.
하하.
오, 여포. 이런 맵에서.
저는 약간 그 컨셉을 한 14kill 치킨으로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.
네. 아씨.
그 14kill 안에 네, 당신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.
<laughs> 아니야.
네.
나는 지금까지 숨을 거야.
저는 뭐 좀 권투를 빌겠습니다. 혹시 총 어떻게 들고 계세요 지금?
떨린다. 아, 그거 제가 왜 얘기해야 되죠?
<laughs> 아, 얘기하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. 네.
전 석티비님 AK인 거 확인했는데 왜 전.
네, 저 잡고 바로 M4 full parts고요.
아, 개부럽다.
저 위기가 찾아왔어요. 킬 로그 보이시나요?
어이구, 스카 들고 계시는구나.
아우, 저 클래스.
하하. 좀 하시네요.
아, 저도 여포합니다, 여포. 와.
아이고, 쌍보정기네 또. 아이고야. 14kill 준비 완료됐네 이거.
와, 완전 부자잖아, 이 친구. 필요한 걸 다 가지고 왔어.
좋으시겠어요? 부자 잡아가지고.
와, 이 장난 아닌데, 이거 미쳤다. 뭘 먹고, 어디서 뭘 먹고 온 거야, 이거. 가야겠다. 더 이상 먹을 게 없네요.
아, 그러세요? 파밍이 좀 잘 되셨나 보네.
가야겠다.
그럼 저도 출발하겠습니다.
오케이. 이따 만나요.
예. 아니, 곧 만날 수도 있어요, 저희.
<laughs> 아, 저 어딘지 알고 막 자키 잠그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모르죠. 네.
<laughs> 으아! 으아! 잠깐만. 으아! 아, 죄송해요. 마이크 좀 끄고 있을까요, 저?
지금 저 사플 방해됐거든요?
아, 죄송해요.
이따가, 네, 저도 사플 방해 한번 할게요.
<laughs>
당신 먼저 시작했습니다.
오케이. 아니, 제 전투 중 아니었죠. 저 진짜 엄청 다급한 순간이었어요. 이거는 일부러가 아니기 때문에.
저도 다급한 순간이 있거든요, 방금?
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, 지금.
저요?
응.
아니에요, 대치 중이에요, 지금.
전 방금 죽을 뻔했는데.
저도 죽을 뻔했습니다. 혹시 지금 어디쯤 오셨어요?
저요? 야스나 지나가는데요?
예. 야스나 지나가신다고요?
자리 잡으려고 이제 집 괜찮은 거 보고 있어요.
자키에서 출발하셨는데 왜 야스나 쪽으로 가셨을까?
왜 야스나로 가죠? 야스나 위에.
왜 갑자기 말이 바뀌시죠? 야스나 지나갔다 <laughs> 했는데 왜
<laughs> 아까 야스나 위에 지나가고
야스나 위에 지나가신다고 하시죠?
야, 넌 어딘데?
저는 밀베에서 이제 밀타 지나서 밀타 파워 쪽, 네, 이렇게 왔는데요, 저는?
애초에 차도 안 탄 거 같은데 계속 거기 있던 거 아니야?
아, 아닙니다. 원래 사실을 이야기하면은 거짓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아, 구상이 조금 부족하네. 아,
나도 구상이 없어.
구상 몇 개 있으세요?
3개.
저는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.
더 많았으면 좋겠다. 떨리냐, 점점.
그쵸, 떨리시죠? 원래 그렇게 떨려야 약간 실수도 하고 그러는 법이라.
차 뭐예요? 차 있어요?
저는 오토바이에요.
나는 UAZ, 뼈토나.
뼈토나 확실하시죠?
네, 지금 뼈토나 막, 왜 사람이냐? 차를 잃었어요.
차 잃으셨다고요?
기름이 없어요.
제가 태우러 갈게요. 어디 쪽이세요?
<laughs> 아, 뭘 태우러 가요.
제가 태우러 가겠습니다. 아니요, 태우러 갈게요, 제가.
아, 됐어요. 필요 없어요.
아니야, 원래 이런 것도 남자가 여기 태우러 가야 되는 거라.
아, 그 태우러 가요.
어디 계세요? 어디 계세요?
저요?
예.
저 한 가운데요.
가운데 어디요?
맨션 위에 기역자 집.
근데 왜 음이라 하시죠? 그냥 맨션 위에 집 이러면은 왜 왜 추임새가 들어가시죠?
<laughs> 제가 지명을 잘 몰라가지고.
아이고, 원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어디 가시나요 혹시?
아, 저한테는 원 아주 좋아요.
아닌데요? 그 니은자 차고지 계신다고 그랬는데 거기 별론데요?
아, 저 옮겼죠, 옮겼죠.
아, 옮기셨다고?
사실 아까 그거 뻥이었고 그 위에 집에 있었는데 한가운데 있었어요, 저.
아, 뻥이셨다고요?
네, 저 아까 막 원래 이건 뻥치면서 하는 거죠.
와, 저 너무하시네. 와, 저는 진짜 다 사실만을 이야기했는데.
어디 계신데요? 그래서 뻥 안 치는 석티비님 지금 어디 계신데요?
저는 그 맨션 아래 그 저기 그 참호? 그쪽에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
어딘지 알겠다. <laughs>
어, 지연이야! 어, 지연아.
운전 중이신가 보네. 많이 다급하신.
아니요, 저 내렸어요. 집에 계세요?
아니요. 해우소에 있어요, 해우소.
제가 이제 집 하나를 박을 거거든요? 골라가지고.
네, 확인.
일단 해우소부터 가겠습니다. 해우소부터. 해우소라 하셨으니까.
확인. 고비가 온 것 같어. 자기장 인인가요, 혹시?
당연하죠. 아, 걸뽀씨 어디 계실까나?
킬로그 보이시나요?
아, 예예. 이거 걸뽀 누나다.
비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. 단발. 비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.
Nice!
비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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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아, 먹으려고 했는데 왜 왔어?
Nice! Nice! 이거 걸뽀 누나다.
아니, 나 그 집 거기 먹으려고 했는데 왜였어? 아, 킬로그 보고 쫓아왔구나.
감사합니다.
너무 잘했다. 한 발 안 놓치네. 집 안에 들어간 거 봤어?
저는 당신이 거기 뒤에서 내려오는 것부터 다 봤습니다.
아, 보고 있었구나.
예예.
아, 걔를 잡았으면 안 됐겠네.
행돈 1234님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근데 아이고, 한조형님, 그 누나가 거기 그 M16으로 잡은 거는 나도 몰랐어.
아, 진짜?
어.
란마님 1004개 선물 감사합니다.
폭격기 중계기.
람마 형님, 람마 형님, 고맙습니다, 람마 형님.
되게 편안해 보이시네.
란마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 걸보님 새해 복 받으시고요.
잠겼죠? 잠겼죠? 잠겼죠?
축하합니다.
람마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, 람마 형님! 감사합니다! 람마 형님! 재밌어.
아, 내가 돌 먹었으면 좀 할만했는데, 아, 너무 아쉽다.
걸보씨, 아, 네, 아무쪼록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네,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.